다음은 지역 경제계 이모저모와 유익한 생활정보 함께 알아보는 순서입니다. 경제메모 박준호 기자입니다.
르노 삼성자동차 박종규 현 노조위원장이 지난 9일 진행된 제5대 위원장 선거에서 57%를 득표해 연임했습니다. 르노 삼성차 노조에서 위원장이 연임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지난해 파업에 이어 올해도 합법적 파업을 할 수 있는 쟁의권을 확보한 노조가 교착 상태인 올해 임단협에서 사측과 다시 갈등을 빚을 것이란 전망이 나옵니다. 원전 관련 산업 유치를 위해 부산 기장군과 울산시가 원안위 유치 경쟁에 뛰어들었습니다. 기장군은 군수를 단장으로 하는 전담 TF를 구성해 부지를 무상으로 제공하겠다며 원안위 관내 유치를 위한 본격 활동에 나섰고, 울산시는 신고리 5, 6호기가 추가로 운영될 국내 최대 원전 단지라며 원안위 유치의 당위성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부는 부울경 각 지역에 현장 방사능 방재 지휘센터가 있다며 부정적인 입장을 나타내고 있어 지자체들이 김칫국만 마시는 것 아니냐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부산 지역 아파트 매매에 이어 전세시장, 여기에 경매시장까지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지난달 부산의 법원 경매에서 평균 낙찰가율은 95%까지 올랐고 일부 물건의 낙찰가율은 170%까지 치솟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일부 감정가보다 웃돈을 주고 경매 물건을 낙찰받는다는 얘기인데 앞으로 부동산 가격이 오를 거란 기대 때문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박준호입니다.